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관광지도 아닌데 거짓신인 종교시설 갈색 표지판 기한 내 철거하지 않으면 행정처분하겠다. 네, 이러한 어, 답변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 갈색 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관광지 또는 뭐 문화재라든지 뭐 국립공원이라든지 이런 데 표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교주 이름을 넣어가지고 교주 이름, 예, 교주 종교시설 해가지고 갈색 표지판을 이렇게 표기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언론에서도 보도를 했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양주시청, 네, 양주시청에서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어, 이 광고주에게 자진 철거 요청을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한 내에 철거되지 않을 경우에는 행정처분 예정이다. 네, 이렇게 알려왔습니다. 네, 이 교주가 보면은 어, 전에도 논문을 어, 위조한 그러한 부분들, 그걸 가지고 무슨 교수가 어, 써가지고 왔다, 뭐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이 김태원 감독님에 대해서도 뭐 본인을 무슨 신인으로 뭐 인정하고 뭐, 뭐 이런 방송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어요. 또 이것은 뭐 박근혜 결혼설이라든지 또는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든지 이런 데서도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거든요. 네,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 이것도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건데 이런 행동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이 교주 이름을 넣어서 이 하늘땡 해가지고 이것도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관광지라든지 또는 어 뭐 문화재라든지 뭐 이렇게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을 속이는 이러한 행위들이 예, 자꾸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거짓신인 종교시설에서 카페가 미신고 시설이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검찰에 송치해서 의정부 지방검찰청에서 그 부분을 처리했다. 뭐 이런 부분들도 들려온 거죠. 그 영상도 제가 올려드렸고요. 그러니까 이처럼 이 거짓 신인이 보면은 이렇게 뭔가 다른 사람을 속이고 위장하고 에, 거짓말 이런 것들이 계속 드러나게 됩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지금도 여성추행 의혹 뿐만 아니라 뭐 횡령 의혹이라든지 또는 각종 의혹 때문에 지금 고소고발이 무려 팔십여 개 이제 들어와 있다. 이렇게 지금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고, 지금 많은 탐사보도 프로그램들이 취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교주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밝혀지는 그러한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뭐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꺼, 그것도 백이십구만이 어, 시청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 땅값이라든지 또는 이 교주의 핸드폰, 네, 핸드폰이 이제 압수수색이 됐기 때문에 그 속에서 굉장히 많은 네, 자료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네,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교주가 이 관광지도 아닌데 거짓신인 종교시설 갈색 표지판으로 또 물의를 일으켰는데, 여기에 대해서 양주시청이 기한 내 철거하지 않으면 행정처분하겠다 이렇게 통보를 했다라고 하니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부분이 유지되고 있는가, 아니면 양주시청이나 양주경찰서가 이제는 좀 공정하게 업무를 잘 처리하고 있는가 계속 끊임없이 추적하고 또 여러분들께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